매일 아침 성경읽기 에스겔 오늘은 에스겔 43장에서부터 44장까지입니다 43장 여호와께서 성전에 들어가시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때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에 처서 내 발을 두는 쳐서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있을 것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내문그 문지방을 내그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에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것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윤례를 알게 하고, 그목전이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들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꼭대기 지점에 주위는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번제단의 모양과 크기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이 이르는 것까지 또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재단 밑받침의 넓, 넓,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제 재단 밑받침이요. 이 땅의 단 밑받침 면에서 아래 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 층 면에서 2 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번제단 위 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는 바닥에서 높은 뿌리 넷이며그 번제는 바닥의 길이는 열두 척이요, 너비도 열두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의 길이는 열네 척이요, 너비는 열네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 척이며, 그가장자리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번지단의 봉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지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정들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숙제 재물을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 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재물의 수송아지를 하다가 성전에 정한 처서곧 성소밖에서 불지를 주며 다음날에는 흠 없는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성아지로 결정결하게 결정, 함과 같이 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 없는 수성아지한 마리와 때 가운데에서 흠 없는 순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져서 나 여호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성아지 한 마리와 때 가운데에서 순양 한 마리를 흠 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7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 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이 모든 날이 찬후제8일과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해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44장. 성전 동쪽 문은 닫아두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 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왕은 왕의 까닭에 안길로 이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여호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다. 그것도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윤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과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않는 이방인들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히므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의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내위 사람들의 제사장 직분을 박탈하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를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일 사람도 그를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정도로 성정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정도로 백성의 번지와 희생물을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에게 앞에 서서 수종 들게 되리라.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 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 앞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죄악을 다 담당하였느니라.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드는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제사장들 이스라엘 족속이 그를 행하여 나를 떠날 때 사독의 자손 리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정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내 안뜰 문을 들어올 때에 내 안뜰 문과 성전 안에서 수정들 때에 양털 옷을 입지 말고 가는 배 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배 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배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갈 때에는 수정드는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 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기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송사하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윤례를 지킬 것이며 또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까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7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정들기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재제를 드릴 지니라. 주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재와 숙제제와 숙권제의 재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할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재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 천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에 포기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 것이니라. 아멘.